안녕하세요, 불타는장판지입니다. 오늘은 원더우먼의 황금갑옷을 브랜드별로 볼게요. 첫 번째로 핫토이의 일반 버전인 황금갑옷을 보죠. 음... 이십팔 개 이상의 관절을 가졌고 크기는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피규어죠. 황금 헬멧은 착용이 가능하고 날개는 펼치지는 못하는 중립 모드입니다. 원더우먼이면 생각나는 시그니처 포즈가 가능한 모습이죠. 긴 곱슬 진한 갈색의 머리카락으로 수집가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타입이에요. 그 이유는 저 식모를 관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얼굴의 재질과 같은 머리카락이 좋죠. 진실의 올가미 말고는 음... 별다른 액세서리는 없는 모양이네요. 가격은 삼십삼만 오천 원인데 십팔 욕 나오네. 두 번째는 디럭스 버전으로 만만치 않죠? 역시 관리하기 힘든 식모로 부담스러운 제품이네요. 액세서리로는 역시 진실의 올가미로 다른 것은 없는 듯합니다. 헬멧도 역시 착용이 가능하고 황금 갑옷이 착용된 상태죠. 사진으로만 보면 슈퍼맨보다도 더 세 보이는 것은 기분 탓인가?
Nope.
잠시 영상을 보죠. 날개는 기본형과 같은 중립 모드입니다. 기본형과 같이 교체 가능한 손들도 들어있어요. 기본형과 디럭스 버전의 차이점은 교체가 가능한 날개가 들어있는 점이죠. 비행 모드 황금 날개인데 길이가 약 육십칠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장식장이 없으면 관리하기 힘든 파츠고 햇빛에 노출되면 생각하기도 싫어요. 의문 드는 게 재질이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샵에 적혀있지는 않아요. 날개를 움직일 수가 있는데 왠지 불안하죠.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원으로 기본형과 육만 사천 원이나 차이가 나는 역대급 원더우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아이언 스튜디오사의 원더우먼이죠. 기본형이 아닌 디럭스 버전으로 액션 피규어가 아닌 스태츄 제품입니다. 비행 모드 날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진실의 올가미가 있는 상태입니다. 디럭스 버전은 헬멧이 있는 얼굴과 없는 얼굴이 들어있는 것이 특징이죠. 참고로 날개는 움직이지는 않아요. 베이스로는 나무와 돌이 있는 형태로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가격은 이십육만 오천 원으로 만만치 않죠? 네 번째는 진입 장벽이 낮은 맥팔레인사의 원더우먼이죠. 비행 모드 날개가 있고 관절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원더우먼 카드가 있는 것이 특징이죠. 가격은 약 이십 달러로 지금 판매하는 제품이죠. 제가 여러가지 브랜드를 비교하는 이유는 모두가 비싸고 품질이 좋은 피규어를 살 수가 없다는 점이죠. 무조건 특정 브랜드를 추천하지도 않고요. 자신의 상태에 맞게 구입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